쩡이언니. <laughs> 안녕. 드디어 호텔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laughs> 빠르게 정신을 차리고 근처 카페를 갔다 올 거예요. 커피를 마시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촬영이 있으니까 밥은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커피를 마시러 갈 건데 그곳에서 제가 디저트와의 경쟁에 이겨낼 수 있을지 <laughs> 참 의문이에요. 아니 솔직히 밥 안 먹는다 해놓고 빵이나 디저트 먹으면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7시가 넘어가지고 거의 9시면 문을 닫잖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이동을 해야 해요. 헉, 생기가 살아났어. 며칠 전에 여기 이제 호텔 결정이 되고 근처에 빵이나 카페를 좀 찾아놨었어요. 오마이 파운드라는 파운드 맛집이 걸어서 10분 거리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찾았어요. 오마이 파운드. 헉, 빵이 종류가 엄청 많네. 휘낭시에도 보이고요. 타르트 종류도 보이고 파운드 케이크. 맛있을 것 같다. 각종 파운드랑 스콘도 샀고 이제 맛을 보고 가려고. 에그타르트랑 카페라떼만 먹고 가려고요. 이 정도는 괜찮겠죠? 음식이 나왔어요. 근데 서비스까지 주셔가지고 카페라떼 따뜻한 거랑 후르츠 스콘이랑 에그타르트 이렇게 먹어볼게요. 카페라떼. 따뜻해. 이렇게 하트를 해주셨어요. 설레요. 에그타르트.
맛있다. 저 되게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너무 흐물거리지 않은 식감 되게 좋아하는데 딱 좋아요. 포크랑 나이프를 주셨는데 전 그냥 손으로 먹었어요. 파운드 케이크 하나 꺼내서 먹고 싶다. 그리고 여기서 주신 후르츠 휘낭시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제가 옛날에 모카빵에 건포도 들어가는 거 진짜 싫다 그랬는데 휘낭시에는 또 좋네요. 괜찮아요. 맛있다. 맛있어. 빵! 결국에 먹어버렸지만 <laughs> 민망스럽네요. 이제 호텔방으로 곧 가야 되겠어요. 매니저님들이랑 스태프분들 것까지 사고 전 이제 호텔로 갑니다. 가벼운 발걸음을 합니다. Pretty little love. 깐달걀 같아 나 얼굴. <laughs> 지금 막 얼굴 팩하고 로션 발랐거든요. 좀 하고 있었습니다. 짠! 짠! 다리 찢기. 짠! 아우, 오, 와. 스트레칭을 하고 자는 것과 안 하고 자는 거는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이제 내일 만나요.
좋은 아침. 좀 부었어. 나의 얼지와 다르게 잠을 뒤척거렸더니.
내 얼굴 괜찮은 거니?
미미가 준 거. 물물 교환했어요.
지금 첫 번째 거 찍는 친구 아직 시작 안 했대요. 음?
토마토. 대기하고 있습니다. 뭔가 제주도의 날씨가 따라주지 않나 봐요. 촬영이 delay가 되고 있지만 우린 결국 해낼 것이다. 고생하고 계실 거예요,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커피에 어제 사온 빵을 먹어 맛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옥수수 파운드 케이크. 아, 에어프라이기나 오븐에 구워 먹고 싶다. 맛있겠다. 맛있는데? 뭐지? 나 지금 배고팠나? 헉! 옥수수 파운드 케이크 맛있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나오면 안 되니까. 근데 완전 옥수수 맛이 강하다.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기본 파운드 케이크 안에 옥수수, 약간 그 말린 옥수수가 들어간 느낌? 그래서 그다음에 휘낭시에 딱 한 개만 먹고 저는 이제 준비 진짜 할게요. 호두 피칸 휘낭시에였던 것 같은데. 먹어볼게. 은근 쫀득쫀득해.
견과류가 딱 좋게 구워졌어요. 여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메이크업 하고요. 다행이다. 나도 다 먹었는데 이제 막. 짜잔. 짜잔. 이렇게 헤매를 마치고 왔습니다. 호텔방으로. 갑자기 다른 사람인걸? 예쁜 노란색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이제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 화이팅! 이제 곧 또 출발할 것 같아서 짐을 좀 미리 싸놓고 곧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오늘 헤어 메이크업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쁩니다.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뮤직비디오가 취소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눈이 많이 와서 지금 그림이 안 나와서 취소가 됐고요. 저희는 서울로 다시 갑니다. <laughs> 나는 그냥 빵집과 잠깐 먹으러 왔다고 생각을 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저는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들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저는 그러면 여기 근처로 밥이라도 먹으러 갈까 봐요. 카메라 들고. 지금 촬영이 취소돼서 갈치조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목 그렇게 해야 돼.
이제 곧 공항 가기 직전이어가지고 한번.
이왕 취소된 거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러니까요. 어젯밤에 제가 그렇게 빵을 참으신 거 보셨죠?
근데 이제 술 마실 나이지.
라술.
근데 맛있다?
지금 유빈이랑 한잔하고 있습니다.
안 식었는데도 맛있었어.
맞아, 얘가 핑크 색깔 뭐.
아, 그게
맞아. 나 이 각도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
굽는 게 아니고 그냥 돼 있는 것 같던데?
이 각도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각도.
거기 굽는
것 같아서.
나 몰랐어.
여기도 마찬가지 중간에 가래떡 있어요.
가래떡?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가래떡, 야 가래떡, 가래떡. 야 가래떡 이거 자르자. 무랑
원래 조림 뭐야?
가래떡이랑.
간장게장 맛있는데?
맛있어?
응.
간장게장?
안 짜요.
그냥 뭐
갈치조림, 무, 떡.
이 맛집 누가 찾았나? 합니다.
유빈이가 찾은 맛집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다.
간장게장 무슨 맛이야?
간장게장 달콤하고 약간 밥도둑.
달달한 연한 회맛.
그냥 밥도둑.
회 맛? 밥도둑 맛이야?
응.
난 무가 너무 좋거든.
나 너무 좋아해.
이거 다 녹았는가?
간장게장 나 난생 처음 먹어본데 한번 먹어볼게.
응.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 여기.
응.
그냥 씹어 먹는 거지?
응.
그거 가져가.
껍질 다 먹으면 안 돼요?
간장게장 자체를 처음 먹어봐.
간장게장 처음 먹어보네 나.
와, 진짜로?
나는 양념게장 먹어봤어.
세상에 맛있는 건 참 많아.
비리면 진짜 비리거든? 근데 하나도 안 비려.
제 첫 간장게장.
처음이라고 하니까.
귀여워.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laughs>
누가 미간에 인상을 저렇게.
뭔가 내가 상상한 맛이랑 달라.
진짜?
진실의 미간이.
밥도둑이지 진짜.
근데 여기가 좀 맛있어요.
여기가 좀 맛있는 편이야.
응.
달달한 맛이네, 생각보다.
응.
딱 밥.
나는 딱 그 바닷물 맛일 줄 알았어.
원래 바닷물 나오는
양념이 안 돼 있는 맛. 그런 데도 있어. 맞아.
아, 그래?
근데 여기가 진짜 잘.
만드는 겨. 아, 맛있네. 첫 간장게장 성공적.
다행이다. 첫 간장게장인데 맛있는 데서 먹어서.
그니까.
좀 먹고 해.
토요일인 줄 알았어.
집값 충전해야 되지, 얘네들이 맞대.
갈치 너무 맛있다. 이것도 안 먹고 가서 어쩔 뻔했어.
와서 채운 건 나의 배뿐.
잘 먹었습니다.
언니 진짜 먹은 티가 나요. 생기가 돌아.
여기에 짜증 났어?
아니, 생기가 돌아 얼굴에.
아니야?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게 있어요. 짠! 제가 사실 포카를 들고 오고 싶었는데 포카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팬분들한테 받은 거울이에요. 거울로 쓰는 포카 같은 건데 얘랑 오늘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는 그거 아시죠? 포카 이렇게 음식 앞에서 같이 찍고 하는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들고 왔어요. 앨범 포카가 아닌 점 너무 아쉽지만 가봅시다. 아우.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사진 찍어야지.